네, 네, 안녕하세요. 이용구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건물 임대에 대한 이야기를 어, 계속 해보겠습니다. 상가점포를 계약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확인해야 될 사항, 오늘은 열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내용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오늘 어떤 이야기를 좀 풀어나갈 거냐면, 여러분들이 상가점포를 권리금을 주고 권리양도 계약을 쓰기 쓸 때 대부분은 임대차 계약서를 잘 확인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계약을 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권리양도 계약을 하기 전에 일단 계약서에 도장을 다 찍으면 다시 원상복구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권리양도 계약을 쓰기 전에 기존의 임차인이 건물주와 어떤 계약의 내용으로 상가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는지를 꼼꼼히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상가, 어, 기존의 임대차 계약서와 나와의 건물주와 임대차 계약이 거의 비슷한 양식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크게 달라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의, 어, 양도인, 예, 기존의 임차인인 거죠. 기존의 양도인이, 어, 건물주와의 임대차 계약이 어떤 내용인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난 후에 여러분들 임대차 계약서를 꼭 보시고 나서 권리양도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음, 왜냐면 아주 깐깐한 건물주를 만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건물주가 사실은 임차인이 요청을 한다 그래서 건물주가 주장한, 건물주가 가지고 난 임대차 계약서를 반박하기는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리, 미리 확인해 보면 나중에 건물주하고 만날 때 좀 부드럽게 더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임대차 계약서 내에 좀 불합리한, 어, 그런 독소 조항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어, 건물주가 좋으냐 안 좋으냐의 차이는, 어, 제가 오늘 다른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 계약서 페이지 수를 가지고 건물주가 그래도 양호한 편이다, 아니면 건물주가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물주는 계약서가 달랑 한 장인, 어, 계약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런 경우에는 건물주분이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 반면에 계약서의 그 양이 굉장히 두꺼운 경우는 변호사의 자문을 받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일단 뭐 그냥 가차없이 냉철하게, 어, 상가임대차 계약서와 위반한 약속한 내용에서, 어, 벗어나면 뭐 가차없이 명도를 시키겠다라는, 어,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음, 그런 표현을 제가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 좋은 건물주냐 아니냐는, 어, 계약서의 숫자 가지고도 충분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해조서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제소전 화해조서, 조서, 모든 제자에 소송하기 전 제소전 화해조서, 우리는 화해를 했다라는 화해조서예요. 계약서도 쓰기 전에 우리는 그냥 화해했다라는 건데 사실 말도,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변호사 사무실 가서 공증하자 그러면 제소전 화해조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제소전 화해조서가 없으면 나중에 그 계약서의 내용대로 이행을 안 했을 경우에, 어, 건물주는 나에게, 에, 나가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음, 그냥 나가달라고, 아, 말씀을 하신다 그래서 내가 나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법원의 힘을 좀 빌려야 됩니다. 그래서 명도소송을 해야 되는데 명도소송하고 실제로 그 명도가 이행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일 년 이상 걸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건물주가 그런 명도소송의 절차가 너무 싫어서 미리, 어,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원의 판결문을 받아, 받아놓는 겁니다. 임차인이 임대인이 요구한 대로 이행을 안, 안, 안 할 시에는 명도소송의 절차 없이 깔끔하게 그냥 지금 이 순간 나가라 라고 하는 그런 명도, 어, 소송 필요 없는 명도의, 음, 판, 판결문이나 마찬가지예요. 그걸 바로 제소전 화해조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임대차 계약서 나중에 쓰러 갔을 때 건물주가 갑자기 변호사 사무실 갑시다 이러면 그게 바로 제소전 화해조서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점포를 중개하시는 분들이 제소전 화해조서를 아주, 어, 좋은 것처럼 그 양수인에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면 계약이 깨질까봐. 무슨 얘기냐면, 어, 근데 이제 처음 장사하시는 분들 그게 제소전 화해조서인지를 몰라요. 그냥 공증하러 가자 그러면 그게 제소전 화해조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일부 이제 중개인분들은 이 부분들을 어떻게 그냥, 어, 좀 예쁘게, 어, 포장을 하냐면, 건물주가 굉장히 정확한 분이다. 그래서 공증을, 어, 변호사 사무실 가서 공증을 받자고 하는 거다. 이렇게 예쁘게 포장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 물론 음, 권리금이 많이 붙어 있거나 또 임대료가 비싼 곳들은 나중에 건물주가, 어, 좀 필요에 따라서 자기들이, 어, 용도에 맞게 쓰거나 아니면은 뭐 새로운 임차인이 더 많은 월세를 준다 그러면 당연히 혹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쉽게 빠르게 명도를 시기, 어, 명도를 치기 위해서 이 제소전 화해조서를 어, 하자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뭐 제소전 화해조서를 한다 그래서 무조건 나쁜 건물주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는 것과 없는 것들, 없는 그 건물은 좀 차이가 그래도 좀 있겠죠. 그래서 임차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어, 계약의 조건은 아니다. 양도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아니 건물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제도인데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느, 어떤 분쟁이 좀 생기면 말로, 어, 어느 정도 좀, 어, 풀 수도 있을 텐데, 어, 이게 만약에 풀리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뭐 법에 따라서 우리가 판결문을 미리 임대차 계약 쓸 때 받았으니 이것대로 그냥 나가주시오 라고 하는 아주 냉정한, 어, 그런 어, 임대차 계약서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소전 화해조서가 있는지 없는지도 판단해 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물주는 그래도 좀 좋은 사람이야, 뭐, 뭐 특별한 일은 없을 거야, 이렇게 판단하시면 또 뭐 임대차 계약을 쓰는 거겠죠. 그래서 어쨌든 제소전 화해조서라는, 어, 이, 이 조서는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임대인의 성향, 음, 중요하죠. 임대인이 되게 착하신 분이 있고 또 까다로운 분이 있으시고 아주 못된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 건물주의 성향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양도, 검, 뭐 가게를 파시는 양도인에게 아무리 물어봤자 양도인 좋다고 하겠지 나쁘다고 하겠습니까? 그럼 권리양도 계약을 안 할 텐데요. 그래서 그 말은 다 믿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어, 주변에 사실 물어볼 수도 있어요. 진짜 악독한 건물주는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나중에 권리양도 계약을 하고 그 임대차 계약 쓸 때 뭐 건물주가 무섭다 그래서 그걸 깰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임대차 계약, 어, 그 임대차 계약 하기 전에 또 권리양도 계약 하기 전에 건물주의 성향에 대해서 조금은 꼼꼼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물 매매 계획이 있는지 이것도 좀 중요한데요. 어, 상가임대차 보호법에는 건물주가 바뀌더라도, 어, 임대차 내역의 계약은 그대로 따라가긴 합니다. 다만, 어, 지금의 이제 건물주가 굉장히 좋은 건물주였는데, 어, 건물주가 바뀌면서 되게 나쁘거나 아니면, 어, 그 상가 임대차 계약, 어, 보호법 안에 정당하게 임대차 계약에서 좀 벗어나면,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도를 하-, 명도, 명도 소송을 거쳐서 명도를 합법적으로 하게 되고, 자기의 용도에 따라서 그 건물을 사옥을 쓴다든가 아니면, 어, 임대차 계약이 끝나면, 어, 이제 본인들이 나중에, 어, 사옥을 쓰겠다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건물이 팔리면, 어, 건물을 사는 용도도 이제 자기네 사업 건물로 쓰기 위해서 또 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뭐 진짜, 어, 뭐 큰일 없이 십 년을 채우게 되면 나중에 권리금 받고 팔 수도 있는 것을 이 사람들이 건물 사옥을 또 개인 용도로 쓰겠다 그러면 십 년 뒤에는 그냥 아예 뭐 반납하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뭐 시설비나 권리금을 아예 그냥 건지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건 조금 좀 억울하잖아요. 옆에 그 가게 사장들은 권리금을 몇 억씩 막 챙기고 나가는데 나는 그냥, 그냥 빵원으로, 영원으로 그냥, 어, 철, 철거하고 원상복구까지 하고 나간다면 아무래도 좀 불공정하다고 좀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음, 건물주가 이거를 그 확실하게 뭐 매매할 건지 안 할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예를 들면 주변 부동산이라든지 또 나중에 건물주를 만났을 때 건물주에게 뭐 명도에, 아, 저기 그 매매에 대한 계획이 있느냐 뭐 이런 것도 어, 여러분들이 좀 알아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오랫동안 이 건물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또 임차인들하고 그 관계를 굉장히 또 좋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어, 가게, 어, 건물을 샀다가 팔고 샀다가 팔고 하는 거는 거기에 어떤 비밀이 좀 숨어 있냐면, 샀다가 비싼 값에 팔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건물은, 어, 건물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어, 본인이 투자한 투자 대비 수익률이 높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임대료를 많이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야 자기가 비싼 값에 파니까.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좀 확인해 볼 필요도 있으십니다. 아, 그리고 명도한 사례가 있는지, 그동안 건물주가, 어, 나뿐만이 아니, 나는 내가 이제 계약하기 전이겠지만 그 전에 임차인하고 명도 소송에 대한 분쟁이 많고, 어, 빨리빨리 뭐 진짜 뭐 조금의 그, 어, 서로 계약과 조금 다른 부분들 가지고 뭐 흠결이 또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뭐 툭하면 명도 소송을 하거나, 아니면 그 관리인이나 그 뭐 그 담당 그 건물주의 변호사 분들이 어 뭐 명도를 치자 이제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명도 한 번이 어려운 거지 한 번 하게 되면 두세 번 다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명도 사례가 있는 건물인지 아닌 건물인지도 좀 여러분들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공부서류 하자 유무인데요. 어, 등기부등본은, 어, 토지 건물을 각각 떼서, 어, 가압류나 압류가 있는지 공부서류를 좀 띄워봐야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제 등기부등본이겠죠. 등기부등본도 건물과 토지 각각, 어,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등기부등본은 건물과 토지를 같이 띄는 게, 어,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음, 어, 토지와 건물의 가압류나 압류나 그런 것들이 없는지 여러분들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또, 어, 만약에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 융자를, 어, 건물을 담보로 대출을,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는 이 금액이 과도하지 않은지, 이 대출 금액이 과도하지 않은지, 그래서 뭐 이자를 못 내서 건물이 또 경매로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하게, 음, 근저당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은지도 여러분들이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건축물관리대장, 거기에는 위법 건축물, 불법 건축물이라는 것이 거기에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어, 위반 건축물인지 여러분들이 좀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토지이용계획확인원, 어, 이 이 그 도로가 넓혀져서 내 건물이 잘리는지 또 재개발 지역인지 그런 것들이 토지이용계획확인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서류를 어, 떼보시도록 하고요. 토지대장도 떼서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건물의 또 임차인들의 내역도 좀 중요한데요. 어, 그, 같은 건물의 임차인들은 매일같이 보는 사이이기 때문에 어, 그 임차인들의 성향도 좀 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분쟁이 되거나 정말 껄끄러운 그런 약간 뭐 성향이 나쁜 그런 임차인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여러분들께서 좀 어, 고려하고 좀 알아보실 필요도 있으십니다. 사실 이렇게 따지면 굉장히 우리가 검, 그, 어, 임대차 계약 쓰기 전에, 권리양도 계약 쓰기 전에 어, 알아볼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뭐 그런 것까지 알아보느냐, 뭐, 뭐 그런 건 뭐 괜찮다 이러신 분들이 계실 거고요. 아니면은 제 영상에 에, 영상을 보시고 아 그래 그 정도 그래도 좀 알아봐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 이제 받아들이기 나름이실, 나름이실 거고, 제가 여태까지 이 열두가 십이 편을 하면서 여기서 또 빠져 있는 것들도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음, 생각나는 대로 시간이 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또 영상을 좀 찍을 거고요. 어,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실 제가 이 교육과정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동국대학교라든지 어, 이런 쪽은 제가 그 과정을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 모르겠습니다. 이제 코로나십구가 좀 끝나야 될 것 같고요. 그 코로나십구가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그 사람들이 모이는, 많이 모일 거 아니에요. 몇십 명씩 저희가 교육을 하는데 아무래도 좀 부담감이 좀 크고 위험성이 좀 높기 때문에 음, 그런 교육과정은 당분간은 어, 만들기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저희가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는 거 알려드리고요. 사실 오프라인 강좌에서 오프라인 강의를 해야 여러분들께 막 써가면서 질의응답 받으면서 어, 그, 그러면서 더 디테일한 이런 어, 가르침이 좀 있, 있, 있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일방적인 이 교육은 사실 그런 디테일이 많이 부족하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어, 열두 편, 십이 편 동안 여러분들이 어, 잘 따라오셔서 잘 보셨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그 권리양도 계약 쓰는 요령이라든지 또 임대차 계약 쓰는 요령이라든지 어, 그런 부분들은 제가 또 다른 시간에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무튼 제가 그 말씀드린 요 그 열두 가지 편 잘 숙제해 놓으시고요. 어, 제가 드린 말씀이 음, 전부 다 중요하다고 또 어, 느끼지 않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 중에서 본인이 알고 계셨던 거는 그냥 빼고요. 어, 이건 생소하다, 몰랐구나 하시는 분들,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따로 수첩에 여러분들이 메모하시면 나중에, 음, 점포 계약하실 때 크게 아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은요, 또, 어, 알려달라고 원하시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에다 제가 달아주시면 제가 뭐 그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주제를, 어, 제가 뽑아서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어, 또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많이 소문 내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또 설정해 주시면 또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